안녕 코린이 친구들, 엔비디아 경제 뉴스 속보가 있어 알려줄게. 오늘 새벽 글로벌 반도체 시장에 큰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래픽 칩 강자 엔비디아가 인텔에 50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7조 원을 투자하기로 했습니다. 이번 투자로 엔비디아는 인텔 지분 약 4%를 확보하게 되며 주당 23달러 28센트에 매입할 예정입니다. 두 회사는 앞으로 데이터 센터와 PC 제품을 함께 개발하게 되는데요. 엔비디아의 인공지능 기술과 인텔의 CPU 생태계를 결합해 새로운 시장을 열겠다는 계획입니다. 특히 PC 분야에서는 인텔 CPU에 엔비디아 RTX 그래픽 기술을 통합한 차세대 칩셋도 개발될 전망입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인텔 주가는 장전 거래에서 무려 25% 이상 급등했습니다. 오랫동안 경쟁에서 뒤처졌던 인텔이 엔비디아의 투자와 협력으로 다시 도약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 한편 이번 거래는 각국 규제기관의 심사를 거쳐야 최종 확정됩니다. 지금까지 글로벌 반도체 시장의 빅뉴스, 엔비디아와 인텔의 전략적 투자 협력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정보로 인사할게 코린이 친구들. 안녕.